사랑에 빠진 사람들 모이라.
사랑 때문에 울고 있는 사람들 모이라!
이 세상 모든 연애사 모이라! 안녕하세요. 낸시랭의 모이라TV 시청자 여러분. 저번에는 여성들의 어떤 다이어트, 미용, 뭐 얼굴, 몸매 관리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오늘은 남성분들의 미용과 그리고 몸매 관리에 대해서 한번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남자들의 미용이 옛날에는 남자들 그냥 뭐 스킨 바르고 끝나는 막 이런 광고도 많고 하지만 다 피부과들을 다 다니고 시술과 관리도 다 한다라는 얘기.
음,
이건 비단 뭐 이십 대, 삼십 대뿐만 아니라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분들도 피부과 요새 다 다녀서 시술을 한다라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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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얼굴에 피부에 요철이 좀 많은 이런 맥락이면 뭐 프락셀이라든지 시술
음,
음,
뭐 이런 쪽으로 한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리프팅, 여자들 같이 리프팅 하는 거나 나이 중년들 사십 대, 오십 대 리프팅부터 시작해서 피부 톤, 그리고 그 탄력, 그리고 필러 또 꺼진 데가 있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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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런 것도 다 하고, 아, 그리고
필로까지?
음.
눈썹 그 반영구 문신
어, 그거 많이 한대더라.
그게 많이 하더라.
요새 되게 많이 보이지?
어, 어.
어, 어,
남자들 원래 안
아,
어.
했잖아.
그치.
어, 그런 거 되게 많고
음,
그 수염 제모도 하던데? 어,
제모도 하고,
음,
수염 제모.
어, 젊은 남자 친구들 말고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많이 달라지긴 한 것 같아, 진짜.
음,
어,
예전에는 남자가 그런 데를 어떻게 가? 뭐 이런 게 있었다면
맞아.
어.
요즘은 되게 자기 관리들을 열심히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제 남동생이 있거든요. 근데 남동생이 자기 외모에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음, 음, 음,
군대 가기 전까지는. <laughs> 어,
원래 운동했었다고 그랬잖아. 키도 크고
음, 음,
운동했었고, 어, 어.
잘생겼는데.
근데 항상 별로 신경 안 쓰고, 머리도 맨날 더벅머리에 막 그러고 있었거든.
아,
음,
어.
얼굴에도 겨우 한겨울에도 로션만 바르라고 해도 로션도 내가 사다 줘도 안 바르는 거야.
음.
우리가 알고 있는 남자들은 대체적으로
<laughs>
그치.
그렇다라고 알고 있었지.
그랬었잖아.
어, 어,
근데 애가 군대를 갔다 오더니 군대에 있는 이제 동료나 선임들이 딥클렌징이라는 걸 하나 봐.
음. 딥 클렌징?
가지고
어.
어.
어, 누나 딥클렌징제 하나만 사다 줘? 막 그러는 거야.
오, 군인들이 왜 딥 클렌징을 하지?
어, 뭐 자, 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나?
그러니까 군인들은 자외선 차단도 하고 막 이런 것도 바르고 하잖아.
음. 아, 이, 이런 거 바르는 것 때문에.
아,
이것도 그 군대에서 지급하는 거는 피부에 안 좋다고 막 밖에서 뭐 로드샵 거 막 그런 거 사가지고 가고 그런데 남자들.
오,
어,
어,
피부 뒤집어지기도 할 수 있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 피부가 약하면
음.
음.
남성분들도.
근데 내 남동생은 군대 갔다 오더니 애가 그렇게 피부에 신경을
아,
아.
조금 쓰더라고.
신기한 일이다.
어, 그래도 시술은 걔는 아직은 안 하는 것 같은데.
군대. 어.
그 진짜 많이 하니까 거기서 이제 영향을
음.
하니까 배우는 거지.
받은 걸 거잖아.
어, 네.
음,
어쨌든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지금 남성분들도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음,
나, 내 피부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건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
음, 음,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남성분들 여자같이 이렇게 많은 메이크업을 하진 않으니까
음. 그치.
음.
자외선 차단제는 아마 분명히 바르실 것 같고, 그리고 요즘 비비도 많이 바르시더라고.
음.
어, 비비 많이
그래, 많이
어,
바르더라.
하더라. 음.
왜냐면 피부를 좀 더 깨끗하고 좀 톤
음, 음,
정돈하는 느낌이 드니까.
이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남성 비비 뭐 화장품 제품도 많이 나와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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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까지는 내가 볼 때는 어, 중년들은 안 하시는데 비비까지는 우리 십 대, 이십 대
음, 음.
음,
삼, 사십 대까지도 하는 것 같아.
남성분들은 비비? 아, 그래?
음,
어, 그렇구나.
음.
그럼 클렌징 중요하지.
음, 그치.
그치. 발랐으니까 이제
음.
음,
잘 지워야지.
그리고 보습도 중요하고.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대체적으로 남자들이 남자 화장품 사용한다고 생각하잖아.
음,
음.
왜냐면 광고 선전도 뭐 남, 남자 거, 어, 어.
그치. 남, 남성용 화장품 이런 거 광고하니까.
그런 남성용 화장품 향기는 좀 여자랑 다르고.
음, 음, 음,
근데 그동안에 내가 알았던 외모에 신경 쓰는 사람들은 여자 거 쓴다?
음. 아, 그래.
음.
뭔가 여자 게 더 센시티브하고 순하고 뭔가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야.
맞아, 맞아.
기능성적인 것도.
음.
심지어 나보다 더 비싼 화장품 쓰는 남자들도 있더라니까. <laughs> 어.
뭐? 못, 쓰- 못 썼는데?
그러니까 여자들은 오히려 뭐 로드샵 같은 거 쓰는 여자들도 많고
그래, 맞아.
그치, 뭐.
그러잖아.
저렴한 제품들 많이 쓰잖아.
뭐, 토니모리, 에뛰드, 페이스샵, 뭐,
음, 뭐, 스킨푸드, 어,
음.
스킨푸드, 요런 정도의,
뭐, 음,
근데 피부가 너무 좋으시더라고. 의사셨는데
음.
어,
피부가 너무 좋으셔서 화장품 뭐 쓰시냐고 물어봤는데 에스케이투를 쓰신대.
오,
<laughs> 에스케이투 트리트먼트 에센스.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자기가 원래 어, 나도 그거 그거 듣고 썼어.
너도 쓴다고 그랬잖아. 클레. 갈아탄 거야?
왜냐면은 <laughs> 그분이 원래
아, 그거.
어, 어,
얼굴에 여드름도 있고 막 그런 피부였대.
음,
근데 너무 뽀얗고 너무
어.
깨끗해졌어.
깨끗하고 좋은 거야.
음,
그거 쓰면서부터 좋아졌다는 거야.
음,
그 사람은 그러니까 원래 트리트먼트 에센스만 일단 사서 한번 써봤대.
음.
이 주에 뭐 이 주의 기적인가?
<laughs> 이주의 기적.
<laughs> 진짜 이, <laughs> 어, 진짜 이 주의 기적이 있나 한번 보자 하고는 사가지고 왔는데
아, 광고는 그렇지? 어, 어, 어.
음, 음,
진짜 바뀌더래. 바뀌어가지고 그 후로 아 그거 아니야.
그, 그쪽에서 뭐, 이렇게 뭐 돈 받고 일하시는 분 아니야?
그냥 광고 보고 진짜 자기도 해봐야지 하고 했는데 진짜
어,
어,
그래서 그 라인 다 쓴대. 아예
음, 아예 바꿔서.
어.
이제는 아예 바꾼대.
이렇게 남성분들이 피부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
음,
그리고 시술이랑 관리 부분도.
음,
음.
근데 그게 있대. 윤곽주사 있잖아.
어,
음, 음,
윤곽주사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남자 여자 다 많이 맞는데
남자들이 많이 맞는데? 응.
음.
그 윤곽주사가 말 그대로 윤곽을 만들어주는 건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어,
없던 윤곽이 생겨?
아니 그러니까 얼굴을 작게 만들어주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뭐 막 살 같은 그러니까 막 아, 뭐 앞 광대에 막 이렇게 살이 있는
어,
어, 어, 어.
사람들이든 뭐 여기에 살이 있든 어쨌든 이렇게 얼굴이 더 갸름하고 작게 만들어지는 거야, 결론적으로.
음, 음,
근데 이 주사요법이나 이 시술은 전부 다 계속 한 이, 삼 개월이면 다 풀린다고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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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체적으로. 뭐 피부과마다 뭐 육 개월, 일 년 간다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러니까 이걸 계속 맞는 건 거야.
오래 가진 않는다고.
보톡스도 이, 삼 개월이면 풀려. 그러니까 또 맞아야 돼.
음, 음, 음.
평균적으로. 뭐 길게 가면 육 개월인데. 그런데 이 윤곽 주사 같은 경우에는 몸에 안 좋은 비슷한 뭐가 있어서
아,
성분이 뭐가 안 좋은 게 있니?
내성같이. 스테로이드인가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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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그래서 안 좋아서 윤곽 주사도 그 스테로이드 성분이 없는 것들을 하는 피부과만 찾아다녀서 하는 애들이 이미 윤곽 주사를
어, 음, 아,
음, 음, 음,
어린 친구들이 십 대, 이십 대들이 막 아이돌 같이 막 이렇게 얼굴 요래지고 싶으니까 그거를 막 많이 맞은 거야. 그래서 됐는데 이제 그 스테로이드 성분 이런 것들 때문에 잘 여기가 딱딱해진대.
음, 음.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딱딱이 아니라 이제 자기가 느껴지는 건 거지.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없게 하면서 효과가 날라고 해서 그런 피부과를 찾아다닌다라는 거야.
아, 그럼 딱딱해진 건 어떻게 해야 돼?
음.
그건 몰라. 난 닥터가 <laughs> 아니니까 그거는 닥,
어떻게 해?
그치.
음,
어, 원장님과 상담을 해주시고요. 어, 근데 요새 많은 분들이 남성분들까지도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 그건 나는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어쨌든 모두가 자기 관리에 그만큼 투자를 하고 이렇게 노력을, 시간과 노력과 음, 하는 거니까 되게 부지런해야 돼.
시간, 시간, 돈, 시- 음, 노력. 어, 얼마나 그거 힘든 건데. 성실해야 돼, 성실해야 돼.
근데 되게 한편으로는
부지런해야 돼.
음, 그치.
피곤하기도 해요. 그런 걸 신경 써야 되는 게.
피곤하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됐었는데, 예.
음, 맞아. 그냥 생긴 대로 살지 뭐, 뭐 이래, 이랬는데.
저도 생긴 대로 살다가 사람들이 해야 된다는 거야. <laughs> 나이 들었으니까 이제 해야 된대. 어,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운동도 해야 되고. 뭐.
그치.
음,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이 결국 남성분이나 여성분들이나 자기를 포기하냐, 안
음,
음,
포기하냐로 딱 선택되면은 아, 난 그냥 포기하고 살래.
음,
어, 그러면은 메이크업 안 하고 다녀도 되고 머리 그냥 밀고 다니면 되는 거야.
음,
들어 이거 뭐 말리는 것도 힘들고 뭐 하는 것도 컬 염색도 힘들고 그러니
음, 음. 짜- 그냥 머리 짧게 자르고
음.
어 그냥 짧게 자르고 그냥 다니는 건 거야.
다니고. 음,
옷도 뭐 내가 뭐 이렇게 뭐 비만이 되든.
음,
근데 문제는 또 이 사회생활이
그치.
음,
대부분 사람들을 만나고,
외모를 어차피 보기
음,
음,
때문에 막 그렇게 돼버리면 아, 이 사람 자기한테도 이 정도로 투자를 안 하고 노력 안 하는데 우리 회사에 와서 제대로 일을 하겠어?
음.
이러, 이렇게도 생각한다고 그러더라.
음, 음,
뭐 미국도 뭐 그러지 않았어?
맞아. 왜, 그러니까 외모를 또 그 사람의 능력과 직결시켜서 보는 그런 문화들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도 좀 많이 외모를 중요시하는 편이긴 한데 미국도 좀 그런가 봐.
음, 음.
그래서 미국에서도 키가 나도 정확한 수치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키가 클수록 연봉이 높다는 그런 조사 결과가 있었대.
음, 어머. <gasps> 어머. 키는 어떡해?
근데 키는 내 뜻, 내 뜻대로 할 수가 없잖아.
키 높이 구두를 안에 이만큼 신어야 되나?
어.
어머,
어, 그런 결과가 있어.
음, 어,
세다.
그리고 뭐 법정에서도 얼굴이 좀 더 준수한 사람들이 형량을 좀 더 덜 받는 경향이 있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었대.
<gasps> 오,
어.
음,
결국 외모가 굉장히 많은 거를 영향을 끼치네.
그러니까 그냥 쉽게 생각해봐도 그렇잖아.
약간 불평등한 것 같.
뭔가 잘, 저쪽이 잘못은 했는데, 예를 들어 진짜 막 정우성처럼 생겨봐. <laughs> 사과 한마디 하면 그냥 끝나지 않겠어? 어?
와, 이게 정말 되게 불평등한 거다, 어떻게 보면은.
어, 그렇지.
음,
너무, 너무 외모 지상주의 아닌가 싶긴 한데,
아,
음,
이왕이면 다홍치마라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닌 거지?
그치. 그냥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뭐 이런 음, 속담이 있는 거지.
먹기도 좋다. 그냥 내가 포기한다고 될 일이 아니네. 나의 일이나 뭐
음,
음,
연봉, 돈이랑도 같이 직결돼서 들어오는 맥락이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또 진짜 이게 외모가 달라지면 나 스스로부터의 자신감도 달라질 것 같아.
음,
그치.
맞아.
음. 그래서 너무 뭐 과하지 않은 선에서 적당히 자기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자기 관리들을 하는 거는 좀 현대인의 필수 아닐까라는
음,
음,
생각이 들지.
그래요. 우리 모이라 시청자 여러분. 하, 힘듭니다. 네. 왜냐면은 저도 힘들거든요.
그치.
관리하는 거 계속 습관화돼 있지만 저도 나이가 하나하나 이제 계속 먹어가면서 이제 사십 대 중반에 들어섰는데 아, 이게 정말 나이를 계속 먹어가니까 힘들어요.
음, 음.
금방금방 피곤해지고. 아, 왜 그러지?
체력이, 음,
체력이?
음.
음.
체력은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리고 하는 일들은 점점 더 많아지잖아요.
음.
똑같거나 많아지는데 나는 나이를 계속 먹어가니까 그 체력은 점점 떨어지고 그러니까 더 피곤함을 느끼나 봐.
음, 떨어지고, 음, 그치.
하는 것도 너무 많지만 자, 여러분 우리 힘들어도 힘냅시다. 힘내서 우리 얼굴 관리랑 몸매 관리 잘해서 항상 사랑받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한테 굉장히 기쁨을 줄 수 있으면서 또 우리가 이득을 취해갈 수 있는 여러 어드밴티지는 꼭 가져가는 그런 멋진 사람들이 되도록 해요.
음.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